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통일 영어 점자 규정 핵심 포인트. 자, 통일 영어 점자 규정 이거 해설집으로도 양이 많죠. 그리고 또 규정집으로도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언제 다 봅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 핵심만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 자, 스물네 번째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자, 단어가 독립적일 때, 자, 독립적일 때, 어, 어떨 때에 이제 이런, 어, 독립적인 상황을 만들어주냐. 요거는 뭐 알파벳 단어 약자나 또 하위 단어 약자, 뭐 온칸 단어 약자, 축어 이런 거 쓸 때가 되게 중요하죠. 요게 독립적인 상황이냐 독립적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약자를 쓸 거냐 말 거냐 이 고민을 해야 되죠. 요거 되게 중요하죠. 우리가 첫 시간에는 뭐 했었었죠? 예, 첫 시간에는 하이픈이나 대시, 예, 빈칸 이런 게 있을 때 독립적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뭐, 뭐였었죠? 예, 뭐 따옴표 종류들, 그 다음에 괄호 종류들, 그렇죠? 그 다음에 글자체표, 또 뭐 있었죠? 어, 점역자 주, 예, 그 다음에 아포스트로피, 뭐 이런 것 등등. 자, 세 번째는 예, 드랄라 스티브 아시죠? 아포스트로피에 드랄라 스티브가 붙었을 때도 독립적인 상황이다. 자, 이제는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이죠. 자, 단어가 독립적으로 사용되는 경우 네 번째는 언제냐? 자, 단어가 문장 부호로서의 마침표. 자, 마침표, 이 문장에서의 마침표가 붙었을 때, 그렇죠? 그 다음에 물음표가 붙었을 때, 또 쉼표가 붙었을 때, 또 줄임표가 붙었을 때, 이거 줄임표 좀 신경 잘 써야 돼요. 그 다음에 느낌표가 붙었을 때, 또 콜론이나 세미콜론에 접해 있을 때, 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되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봅시다. 자, 첫 번째는 children이죠. children. 자, 여기서 children 축어가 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온칸 약, 온칸 약, 온칸 단어 약자의 child에다가 n 하나 붙이면 children이 돼버리죠. 자, 여기에 뭐가 붙어 있죠? 마침표. 예, 마침표와 따음, 닫는 따옴표가 붙어 있죠. 자, 이럴 때 이것은 예, 독립적인 상황이다. 따라서 children 약, 저 축어를 쓸 수가 있죠. 예, 마침표가 붙었을 때.
자, 그 다음에 거 볼까요? 그 다음 게 뭐죠? 예, go between입니다. go between. 자, 우선 go와 between 하이픈이죠. 이 하이픈은 독립적인 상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go between 다 되고요. 또 between에 뭐가 붙었나요? 물음표가 붙었죠. 이 물음표 역시도 독립적인 상황. 그래서 go 약자도 가능하고요. between 축어도 가능하죠. 예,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죠? 예, rejoice. 자, rejoice. 자, rejoice에는 느낌표가 붙어 있습니다. 느낌표. 자, 이 느낌표 rejoice. 이 느낌표가 붙은 것도 예, 독립적인 상황이라서 rejoice 알제이씨 쓴 뭐죠? 예, rejoice의 축어입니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 뭐죠? very. 예, very에다가 쉼표가 찍혀져 있습니다. 이건 또 뭐죠? 쉼표 역시도 독립적인 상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very 예, 저 알파벳 단위 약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out, 그 다음에 콜론이 붙었죠. 이 콜론 셈 이, 이거 역시도 독립적인 상황. 그래서 예, out의 어, 옹칸 단위 약자 예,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still 세미콜론. 자, 이 세미콜론 역시도 독립적인 상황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still 예, 이 옹칸 단어 약자가 가능합니다. 자, 요런 어, 문장부호들 마침표나 물음표나 또 느낌표, 줄임표, 콜론 뭐 이런 것들을 다 아, 이제 독립적인 상황이다. 요거 기억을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십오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이번에는 뭡니까? 예, 줄임표. 예, 줄임표 역시도 독립적인 상황이죠. 예, 그래서 this. 자, this 다음에 줄임표, 예, 줄임표 붙어 있죠. 따라서 어, this 어, 이 옹칸 단어 약자죠. 이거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또 잘 봅시다. 자, 티에이치에 땡땡땡. 자, 말 줄임표가 붙어 있죠. 자, 이럴 때. 자, 이 말 줄임표는 독립적인 상황이라 그랬죠. 독립적인 상황. 따라서 앞에 티에이치가 붙었을 때, 예, 이 티에이치를 어, 이 th 이 약자인 일사오육을 써주지 못하고 그냥 티에이치라고 풀어줘야 되죠. 왜? 이 th 약자인 일사오육 써버리면 이거는 티에이치가 아니라 this가 돼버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th 풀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 줄임표 잘 보세요. 줄임표를 여러분들 헷갈려서는 안 되는데 이 줄임표가 이게 줄임표로 끝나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줄임표가 어느 이 저 알파벳과 알파벳 사이에 나올 때, 예, 그러니까 L 뭐 A 줄임표 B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이거는 독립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그냥 그냥 A 땡땡땡 해서 뭐 B 땡땡땡 해서 끝나버릴 때 이때는 독립적인 상황이지만은 이게 철자와 철자 사이에 나올 때 B 땡땡땡 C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는 이것도 독립이라고 해서 B는 but, C는 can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말을 그 사이에 철자를 생략한 의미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독립적이지 아니다. 예. 하지만은 그냥 말줄임표로 끝나서 그 다음에 빈칸일 때, 말줄임표 다음에 빈칸일 경우일 때에만이 독립적인 상황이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자, do 점점점 돼 있죠. 역시 점점점 다음 빈칸이죠. 따라서 앞에 있는 do 약자인 do 약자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다음 마지막 거 볼까요? 자, 이번에는 do 점점점이 아니라 d 점점점이죠. 자, 일 대 자, 봅시다. 그냥 D 쓰고 점점점 써버리면 어떻게 되죠? 점점점 이 줄임표는 독립인 상태이기 때문에 D만 쓰면 이거는 do 약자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do가 아니라 D죠. A, B, C, D 할 때 D. D 땡땡땡 D 점점점이기 때문에 D를 살리려면 어떡하죠? 예, 일 급 점자 기호표를 찍어줘야 되죠. 여기서 일 급 점자 기호표를 안 찍고 그냥 D 점점점 빈칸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거는 D 점점점이 아니라 do 점점점이죠. 왜? 점점점 줄임표는 독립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요거 잘 챙겨주셔야, 요거 점점점 다음에 빈칸 일 때는 독립적인 상황이다. 그리고 점점점이 철자와 철자 사이에 있을 때는 독립적이지 아니하다. 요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